본 영상은 유튜브 자막을 포함하고 있어 자막 버튼을 클릭하여 자막을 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포켓몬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박사입니다. 지난번 나이언틱이 직접 전투 시스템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시는 분들이 없어 직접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전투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기존의 피해 반응과 에너지 충전 시간이 보다 빨라졌습니다. 나이언틱이 느끼기에 기존의 배틀이 공격 반응이 빠르지 않았었고 에너지 충전 시간도 오래 걸렸다고 느꼈다고 합니다. 이런 배틀이 지속된다면 직관적이지 못한 지루한 배틀이 될 수 있어 개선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포켓몬의 체력바가 피해를 받으면 펄럭이는 효과까지 줬다고 하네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기존의 공격 스킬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기존의 공격에서는 별다른 효과가 없었던 것이 일반적이었으나 이번에 변경된 공격 스킬로 메타가 변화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는 버블빔 거품광선입니다. 거품광선을 맞은 상대 포켓몬은 디버프 효과가 발생해서 공격력이 1단계 감소한다고 합니다. 거품광선을 쓰는 거북왕이 배틀에 활약하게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파워펀치라고 하는 그로우펀치입니다. 원래 그로우펀치라는 기술은 사용할 때마다 공격력이 올라가는 공격 기술입니다. 나이언틱은 공격력을 상승시키는 효과를 부여하는 대신 그로우펀치의 자체 데미지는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빠른 공격 방식에 대응하기 위해 밸런스를 맞춘 것으로 보여지는데 체력이 높은 포켓몬이 그로우펀치를 쓴다면 어마무시한 포켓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 사이코키네시스입니다. 사이코키네시스는 사기 스킬이 되었는데요. 사이코키네시스의 데미지는 상승했고 필요한 에너지 충전량은 감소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배틀에서 사용될 때마다 상대 포켓몬의 방어력을 감소시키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에스퍼 타입 포켓몬이 이제 배틀에서 더욱 자주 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팬텀과 에브이, 가디안, 요가램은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 그동안 초보자들만 사용했던 버터플과 도나리가 배틀에 자주 보이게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네 번째는 바크아웃입니다. 바크아웃은 악타입 기술 중에서 그다지 빛을 못 보고 있었는데요. 윈디와 럭시오와 같이 바크아웃으로 주로 공격하는 포켓몬이 기절하기 전에 스페셜 공격을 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스이쿤과 블래키와 같은 방어형 포켓몬도 에너지 충전이 빨리 돼서 스페셜 공격이 더 자주 사용되겠다는 취지라고 밝혔습니다. 종합해본다면 전체적인 포켓몬 배틀 메타가 빠르게 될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는 점, 그리고 거품광선과 그로우펀치의 효과가 추가되었다는 점, 사이코키네시스의 스킬의 상향으로 에스퍼 타입이 자주 배틀에 등장할 것이라는 점, 마지막으로 바크아웃으로 에스퍼 타입을 대처하라는 것을 암시한다는 점, 이상 4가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찬가지로 같이 업데이트된 새로운 기술이 어떤 포켓몬에게 추가되었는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좋았다면 구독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봐주실 거죠?